슈퍼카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신뢰성, 그리고 비즈니스 중심의 가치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차량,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현대 포터 H100 픽업 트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슈퍼카 같은 자극적인 성능을 내세우지는 않지만 실제 현장에서 요구되는 내구성과 효율성, 그리고 작업 능력 면에서는 누구보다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2026 현대 포터 H100은 새롭게 다듬어진 디자인으로 돌아왔으며 현대적이면서도 기존의 근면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욱 대담해진 전면부 디자인과 새롭게 적용된 그릴, 선명해진 헤드램프는 한눈에 봐도 더욱 견고하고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차체 비율과 자세 역시 안정감이 느껴지며 이 트럭이 매일같이 무거운 작업을 감당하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는 도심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 좁은 골목길이나 혼잡한 적재구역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동시에 강화된 프레임 구조 덕분에 장시간 고하중 작업에서도 흔들림 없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는 소규모 자영업자부터 대형 물류업체까지 폭넓은 사용자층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단단함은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실제 사용 환경에서 신뢰를 제공하는 기능적인 강점으로 이어집니다. 보닛 아래에는 검증된 디젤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으며 2026년형 모델에서는 효율성과 정숙성이 한층 더 개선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특히 저속 영역에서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무거운 화물을 실은 상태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발이 가능합니다. 언덕길이나 정체 구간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주행할 수 있도록 세밀하게 조율되어 있으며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해 장시간 운전 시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수동 변속기는 내구성과 정확성을 중시해 설계되었으며 기어 변속이 부드럽고 직관적이어서 운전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화물 적재 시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강화되었으며 빈차 상태에서도 지나치게 딱딱하지 않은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는 하루 종일 운행해야 하는 운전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장거리 운전에서도 몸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러한 세심한 세팅 덕분에 포터 H100은 단순한 작업용 차량을 넘어 매일 함께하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느껴집니다. 2026 현대 포터 H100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뛰어난 적재 능력입니다. 넓고 평평한 적재함은 다양한 화물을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강화된 바닥 구조와 견고한 테일게이트는 반복적인 적재와 하역 작업에도 변형 없이 오랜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여러 개의 고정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어 화물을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으며 주행 중 흔들림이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식 방지 처리가 적용되어 비, 먼지, 혹독한 작업 환경에서도 오랜 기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상용차라는 이미지를 넘어선 의외의 세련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어 모든 버튼과 조작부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장시간 운전을 고려해 쿠션과 지지력이 개선되었으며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운전 자세 덕분에 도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 품질도 이전 모델 대비 향상되어 보다 현대적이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서류, 동구, 개인 소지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2026 현대포터 H100은 확실한 발전을 보여줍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디지털 계기판과 개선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결, USB 충전 포트, 향상된 오디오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상용차에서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 운전자에겐 하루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현대는 불필요하게 복잡한 기술보다는 신뢰성과 유지보수의 용이성을 우선시해 상용 환경에 적합한 균형 잡힌 구성을 완성했습니다. 안전성 역시 중요한 개선 포인트입니다. 2026 현대포터 H100은 강화된 차체 구조와 안정된 제동 시스템, 에어백 등의 기본적인 안전 사양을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화물을 가득 실은 상태에서도 안정된 핸들링과 제동 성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향상된 조명 시스템은 야간 주행 시 시야를 넓혀 새벽 배송이나 야간 작업 시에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연비 효율성은 포터 H100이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핵심 요소 중 하나이며 2026년형 모델에서도 그 강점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엔진 효율 개선과 공기역학적인 설계 덕분에 연료 소비를 미니멈화할 수 있으며 이는 곧 운영비용 절감으로 이어집니다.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부품 가격의 합리적인 점, 그리고 탄탄한 현대 서비스 네트워크 역시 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포터 H100 픽업 트럭은 화려함보다는 실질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차량입니다. 강력한 내구성, 뛰어난 연비, 안정된 성능, 그리고 현대적인 편의사양까지 고루 갖추며 비즈니스 현장에서 요구되는 모든 요소를 충족합니다. 매일같이 일찍 시동을 걸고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트럭, 바로 그런 존재가 포터 H100입니다. 생산성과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SUPER CAR Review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2026 현대포터 H100에 대한 이 심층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